용한 수학의 용용이들, 수학을 소개합니다. 수학은 자신감입니다. 개념원리 고등수학 하 확인체크 백구 번 문제입니다. 자, 철사를 이용해서 이렇게 직사각형 모양의 구역을 만들고 싶은데 바깥 테두리에 직사각형 넓이의 최대값과 그때의 가로 길이를 물었어요. 근데 가로 길이를 어, 이 가로 전체 길이를 잡아도 괜찮아. 그죠? 세로 길이도 잡, 가로 길이 전체를 그냥 별로 두고요. 세로 길이를 하트로 둬볼게요. 근데 철사로 구분해서 만드는 건 별은 두 개잖아요. 근데 하트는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잖아. 필요한 철사의 길이가 총 사십 센티미터밖에 없거든. 이렇게 만들어내는 거예요. 이걸 뽑아낼 수 있죠? 너무나 당연한 거 아니에요? 자, 근데 바깥 테두리, 이 큰 직사각형, 이 넓이를 물었어. 맞죠? 바깥쪽 직사각형의 넓이니까 큰 걸 나타내죠. 넓이 S는 별 곱하기 하트라고 쓸 수 있죠. 물론 여기서 하트에 대해 정리해서 대입해서 별에 관한 이 차 방정식으로 풀어도 괜찮아. 그런데 산술기하 평균 너무나 중요합니다. 이 별은 양수죠. 오 하트도 양수잖아. 요거 임으로 이 둘에 대한 산술평균은 이분의 이 별 더하기 오 하트가 되는 거예요. 항상 크거나 같죠? 기하평균 루트 이 별 곱하기 오 하트니까 보세요. 여기에 별곱 하트가 숨어 있잖아. 산술평균의 분자 한번 보세요. 분자 값은 얼마를 일정해요? 사십으로 일정하네. 사십을 이로 나누면 이십보단 이십이 더 크거나 같죠? 뭐보다? 루트 십 별 하트보다 크거나 같다는 거야. 그리고 길이는 음수가 될 수 없으니까 영보다 크다는 것도 야, 발견해야 되는 거예요. find 찾아냈어요. 이걸 푸는 방법을 양변을 제곱을 할게요. 작은 거 영 제곱하면 영이잖아. 가운데 거 제곱하면 근호 사라지죠. 십 별 하트. 이십의 제곱은 사백이 되고 사백보다는 작거나 같을 수밖에 없다. S를 만들려면 양변에 십을 나눠줘야 돼요. 그러면 별곱 하트의 범위는 영보다는 크고 사십보다는 작거나 같다. 이 녀석의 넓이 S잖아. S 범위는 영 초가 사십이야. 그래서 넓이의 최대값은 맞죠? max인 넓이 S는 얼마다? 사십이 될 것이고, 그때, 그때라는 것은 이 등호가 성립하는 때를 나타내거든. 그 등호라는 것은 내가 이 둘에 대한 산술기하를 썼잖아. 이 둘에 대한 산술기하, 이 별과 오 하트가 같을 때 등호를 성립한다. 그러면 오 하트 자리 이 별을 대입해보세요. 그럼 이 별 더하기 이 별, 이 사십이 되는, 사 별이 사십이 되는 별값은 십이 될 겁니다. 근데 가로 길이를 물었거든. 그래서 가로 길이 별값이 십일 때, 이런 걸 뭐 수능에 나온다고 도, 보고 덤비셔야 되죠. 그럼 대학이 바뀝니다. max 넓이는 사십이다. 하나하나가 쌓여서 대학이 바꾸는 겁니다. 개념원리 고등수학 하 구십육 쪽 수학에서 가장 중요한 함수를 하기 위한 대응이 나와요. 자, 일례로 몇 년 전에 대응과 함수의 차이를 서술형으로 적어놓은 문제가 진구에서 나왔었어요.
어,
뭐 수능에도 나옵니다. 대응 함수를 모르면 말이 안 되는 소리예요. 대응이라는 것은 X의 원소에 그냥 Y의 원소를 짝만 지어주면 돼요.
네.
한국은 도쿄, 일본은, 아, 한국은 서울, 일본은 도쿄, 미국은 워싱턴, 영국은 런던. 누가 봐도 수도를 지금 대응시킨 거예요.
네.
그죠? 왼쪽에 있는 걸 보통 이제 정의역이라는 표현을 쓴단다. 왼쪽에 있는 걸. 오른쪽에 있는 걸 우리는 공역이라는 표현을 써요. 그때 대응한다의 수학적 표현은 수능에 다 나오는 표현들입니다. 음, 내 생각 멋대로 지어낼 수 없거든. 한글은 안 나와요. 이 수학만 딱 나와요. 이 표현이 나오면 어떻다? 그냥 대응이다. 근데 어, 수학에서는요, 대응 안에 함수가 있다를 불러요. 자, 함수 정의는 중일 책에 나와 있어요. 중일 수학을 좀 해드리겠습니다. 현역, 지금 현역 중일들이 생각을 배우고 있거든. 딱 이거 배우고 있거든. 너도 배웠어요. 바로 다음 장에 보면 바로 나와요. X의 각 원소에 Y의 원소가 오직 하나씩 대응될 때 이 녀석을 함수라 부릅니다. 이게 정의 다예요. 개념원리 고등수학 하. 그래서 함수에 대한 정의를 하겠습니다. 어, 맞아요. 평생 기억하세요. 이걸 모르고 사에 놓으면 음, 많이 무시당합니다. 함수라 하면 X의 각 원소에 Y 원소가 오직 하나씩만 대응될 때, 이 중일 때부터 배웠지만 맞아요. 수능 당연한 얘기지만 대학 올라가서도 결국 수학은 함수거든. 함수하려고 수학하는 거예요. 함수하려고 미적분 배우는 거고. 그래서 아, 안 배웠다면 아, 이제부터 배우시면 돼요. 그때 이 대응을, 이런 대응을, 자, 이거 한번 보세요. 그림 세 번째 한번 보세요. 일은 A로, 이는 B로, 이는 C로 가잖아.
네.
근데 이건 이가 B로도 가고 C로도 갔잖아요. 이건 대응이라 불러요. 함수가 아니라 이건 대응 관계라 불러요.
그림 이 번 한번 보세요. 일은 A로, 이는 B로 갔죠. 사는 C로 갔잖아. 어? 근데 삼에 대응된 공역이 없잖아. 함수가 아니라 이 녀석도 대응이라 불러요. 알겠지? 근데 그 앞에 거 한번 보세요. 일은 A로, 이는 B로, 삼은 C로. 어? X의 각 원소란 말이죠. 요, 보이죠? 점선으로 표현한 말. 이 말은 X의 각 원소란 말은 X의 원소가 하나도 빠짐없이 모두란 말이 숨어 있단다. 이게 정의예요. 봐봐. 빠진 게 없지. 정의역 일, 이, 삼은요. 정의역 일은 A로 대응됐고, 정의역 이는 B로 대응됐고, 정의역 삼은 C로 대응됐다고. 빠지면 안 돼. 이런, 이 번처럼 정의역 삼이 갈 데가 없잖아.
네.
그래서 그건 대응이라 불러요. 함수 아닙니다. 그리고 Y 원소가 오직 하나씩이라는 말은 X의 원소에 Y 원소가 두 개 이상 대응돼서는 안 된다는 말이에요. 그림 이랑 그림 이는 그림 삼은 어때? 그림 특히나 삼은 정의역 이는 공역, 그렇죠? B랑 C 두 군데 갔잖아. 그래서 이건 대응이라 불러요. 함수가 아닙니다. 알겠지? 그리고 그림 이는 다시 얘기하지만 정의역 삼이 대응돼, 대응되지 않았지.
네.
그래서 이건 함수라 부르진 않아요. 함수가 아니라 대응이라는 말을 쓰는 거예요. 중요합니다. 이거 정의, 이건, 이거 이외에는 없어요. X의 각 원소에 Y의 원소가 오직 하나씩 대응될 때, 맞아요. 중일책에 나와 있습니다.
네.
그때 수학적 표현이 올해 수능에 최소 서른 문제 중에 스무 문제 이상은 함수 문제입니다. 최소 스무 문제, 스무 문제 이상. 다 이런 표현이 나옵니다.
어.
개념원리 고등수학 하 페이지 구십칠 쪽. 이번에는 정의역, 공역, 치역에 관한 얘기를 할게요. 그림부터 한번 볼게요. 간단한 예이죠.
네.
X에서 Y로 가는데 F, function이라고 적어놨지. F.
네.
이건 함수가 돼요. 이거 함수일 때 쓴다. 함수가 아닐 때는 F 못 쓴대.
네.
일은 A로 갔죠. 이 녀석의 의미는 정의역 일에 대응된 함수값이 얼마다? A이다라는 표현입니다. 요 일이 A로 화살표 같다는 것은 다른 말, 이걸 수학에서는 에프 일이 A라는 말을 쓰는 거예요.
어.
다 중학교 때 배웠던 거예요. 중일 때, 중이 때 했잖아요. 이거.
네.
근데 그걸 좀 세련되게 정리한 거예요. 이가 P로 간다는 거예요. 이것도 수학 한글로 적으면 정의역 이에 대응된 함수값이 얼마다? B다는 거예요. 그 말은 바로 에프 이가 B. 마지막 어, 안 적어도 되겠죠?
네.
삼에 대응된 함수값이 C이다. 그래서 그 함수값을 모아놓으면 바로 치역이라는 표현을 씁니다. 치자가 값치자거든요. 값어치 할 때 값어치 치자입니다. 값을 모아놓은 영역을 치역이라 불러요.
네.
근데 공역은 보세요. 공역이 좀 더 크지? 공역은 A, B, C도 있지만 D도 있거든. 공역은 왼쪽에 있는 전부 다 공역, 큰 영역이죠. 이 boundary 있는 영역을 공역이라고 불러요. 물론 치역과 공역이 같을 수 있어요. 그래서 치역과 공역의 정, 이 정의는 뭐냐면, 박스 치세요. 치역은 공역의 부분 집합이어야 된다는 거예요. 이 녀석이 정의예요. 치역이 공역의 부분 집합이어야 된다. 알겠지? 그래서 함수값 치역의 정의의 표현이 이 표현이 나옵니다. 역함수 파트 배웠겠지만, 학교에서 잘 가르쳐 주셨겠지만, 이 녀석이 치역을 나타내는 표현이다. 이것도 역대 수능에 참 많이 나오는 건 정의예요. 어떤 모둠이냐면 에프엑스의 모둠이야. 보세요. 에프 일, 에프 이 그림에서는 에프 삼의 모둠을 치역을 여기서 어떻게 쓰냐면, 아, 에프 일, 에프 이, 이 그림에서는 에프 삼인 거야. 함수값의 모둠인 거야. 에프 일이 A고요. 에프 이가 B잖아. 에프 삼이 C잖아. 이런 표현이 나온다고. 그걸 모둠을 이제 이렇게 써요. 자, 보세요. 중괄호 수능에는 나옵니다. 에프엑스 bar X는 capital X의 원소라는 거지. Capital X는 뭐였어? 정의라 부르거든. 얘는 정의역이라 불러. 정의역에 있는 small x의 에 대응된 함수값의 모둠이야. 함수값의 모둠을 뭐라고 부른다? 치역이라 부른다는 거예요.
There is no mathematical formula. You have to be faithful to reality to see the future.